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하루를 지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넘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 아버지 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힘이 되고 소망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을 지내며 병상에서도 주님 부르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제까지 인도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기도하는 백성이 많아지게 하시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게 하시며 한 마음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구약성경 스가랴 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물어본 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이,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날아가는 두루마리라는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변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심령과 그리고 온 세상이 어둡고 악이 가득한데 우리 가운데 새로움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예수님 오셨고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어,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만드시고 바꾸셨습니다.
그럼 보혈로 다 덮으면 됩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은 단지 우리가 은혜를 입어서 하루아침에 마술처럼 변하는 것에만 있지 않고요. 정말로 우리 가운데서 악을 제하는 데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새로워지는 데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습관 하나 바꾸는 것도 힘들잖아요. 우리가 마음 고쳐먹는 것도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죄된 습관이 있고 죄된 마음이 있습니다. 시키지 않은 일에 우리는 어떻게든 죄를 더하려고 하고 있고요. 틈만 나면, 아니 틈을 내서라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반대편으로 가려는 마음을 가진 죄인들입니다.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새로움의 계획은 우리를 완전히 바꿔놓는 데 있습니다. 주님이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주님이 죽으신 그 사건은 우리 가운데 악과 어두움을 제하는 데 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날아가는 두루마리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과 우리를 어떻게 새롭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또 환상을 봅니다. 그런데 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두루마리가 나오면 무엇을 상, 상징합니까? 무슨 생각이 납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두루마리가 보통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 절에 보니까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다 그랬습니다. 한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럼 이십 규빗이면 어, 구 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길이가 구 미터, 폭이 사 점 오 미터. 이게 큰 두루마리 성경책이 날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원래 두루마리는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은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언약궤에 있는 두루마리, 그 두루마리는 그 법궤, 성전에 있는 법궤 안에 들어가는 두루마리입니다. 법궤의 그 크기가 어떻게 되죠? 예, 긴 곳이 두 규빗, 짧은 곳이 일 규빗, 십분의 일입니다. 그 안에 두루마리가 원래 들어가게 돼 있는데 두루마리가 날아가는데 그 두루마리 크기가 엄청 큰 거예요. 왜 이렇게 클까요? 거기에 많은 것을 기록해 놓으셨겠죠. 왜 이렇게 클까요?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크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 두루마리가 날아갑니다. 그 두루마리에 뭐가 쓰였냐면 한쪽에는 도둑질하는 자에 대해서 써 있어요. 한쪽에는 맹세하는 자에 대해서 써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내용이 나쁜 내용이요? 삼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벌 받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도둑질한 자가 누구고 무슨 도둑질 했는지를 써 있어요. 잘못한 것에 대해서 쭉 써 있고, 또 한편에 보니 맹세하는 자, 여기서 맹세하는 자는 다짐을 하고 어, 좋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 때 일컫는 자, 그, 어, 그 십계명에 나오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 일컫는 그런 사람을 말해요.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는 자, 자기 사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자, 말로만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 자, 그런 사람들이 누군지 그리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저주예요. 하나님 앞에 저주예요. 이 두루마리가 어디에 간다고요? 그 도둑질한 사람 집에 가요. 잘못한 사람 집에 가요. 망령 때의 맹세하는 자 집에 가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집에 머무르면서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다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성전을 재건하는데, 성전을 재건하고 예루살렘을 회복하는데 무엇 위에요? 깨끗하게 만드신 다음에 하시겠다는 거예요. 악을 제한 다음에 하시겠다는 거예요. 죄인을 바꾸신 다음에 하시겠다는 거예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하면 저절로 해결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거기에 은혜 주시는 데 있습니다. 내 습관 바꾸겠다고 애를 써도 안 바꿔지는데 어떻게 하면 바꿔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은혜를 의지할 때 우리 가운데 새로움은 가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세운다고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새로움을, 죄를 제하여 보시고 새로움을 회복시킬 때 가능했던 그 말씀을 깨달으라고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은 우리를 바꾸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하늘을 나는 두루마리가 성전의 회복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회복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악을 제하시는 회복이시요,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회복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죄를 하나님 앞에서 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 있는 범죄를, 악한 행실을, 죄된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보혈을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은 주님, 우리가 우리 삶을 바꾸어 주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주님 원하시고 주님 하시니 우리가 믿음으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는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악과 죄된 행실과 마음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고 인도하시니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스가랴 말씀 묵상을 계속해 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육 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